대낙 한 번 받으면 공짜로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데가 있다고? 추가 요금 없습니다. 할인 쿠폰 시 700원. 구글의 짱 대낙입니다. PC방 버니 이벤트까지 가능한 짱대낙. 추천 경로 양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어떤 거냐면 최근에 금카 가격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졌죠. 그래서 최신판으로 해가지고 부캐라든지 뭐 저자본 있잖아. 지금 싸진 금카들 위주로 오직 공식 경기, 성능 일황, 저자본, 저티어, 키보드 딸깍, 키보드 패드 상관없이 제가 생각하는 좀 최강팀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챌린저 이하 선 있으면 훨씬 더 좋을 거야. 빠따가 장난이 아니거든. 바로 4.3조 인테르인데 일단 구성은 발롱 마테우스를 제외하고는 all 금카로 구성을 했고요. 인테르가 이제 골결이랑 중거리라는 굉장히 공격진 그리고 볼란치들한테도 좋은 팀 컬러를 가지고 있을 뿐더러 한 명 한 명씩 성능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로비킨 금카를 썼는데 로비킨이 보통 이제 CC냐 아니면 journeyman이냐 가격이 진짜 똑같거든? 갈려요. 어떻게 보면 CC가 스탯이 조금 더 좋지 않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 속력, 골결, 중거리 그냥 핵심 코어 스탯이 journeyman이 높고 드리블 볼컨의 밸런스 그리고 특성이 하나가 더 있어. 그래서 둘 중에서는 무조건 일단 journeyman이고요. 그렇다면 이 journeyman 로비킨 이 친구 선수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체형이 일단은 되게 맛있어. 보통이긴 한데 드리블 수치가 높아. 135까지 찍히고 속도 준수하고 골결 여기서 더 받죠. 중거리도 더 받죠. 장난 아니야. 그리고 짤패시야. 얘는 연계가 어느 정도 돼. 커브 좋고 볼컨 민첩 높고 반속이 빨라. 그래서 드리블 진짜 좋은 맛이 나고 헤더 준수하고 침착성이 무엇보다 높아서 DD슛을 진짜 잘 깝니다. 이것도 예전에는 막 5, 6조 했었는데 내려온 지 좀 되긴 했거든. 이 친구로 가고 아르나우토비치 요게 조금 킥이 되지 않을까. 이거는 지금이 정말 시기가 좋은 거예요. 4조? 아니 7, 8조 했던 친구야. 그게 지금 4천억을 한다니까. 이거는 말도 안 돼. 이미 강독이 있어가지고 예감 하나 달아주고 192에 83kg인데 속도가 이만큼이 나와. 골결 플러스 3 더 받지. 중거리 플러스 3 더 받지. 여기 일단 황금맛 슈퍼 골결 찍히고 얘도 짧게 패스도 되고 커브 좋고 드리블 볼컨도 어느 정도 나와. 은근히 그래서 체감이 나쁘지 않아. 물론 좋다고는 못합니다. 그 다음 제일 강점은 헤더 몸성 요런 부분이랑 점프력이겠지. 그래서 로비킨이랑 아르나우토비치 이게 3천억 4천억인데 오버롤 이만큼 나오고 뭐 짝발 3 요런 자원도 아니고 이 투톱 서 있으면 장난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4-2-3-1로 쓸 거다 그러면 일단 키보드 분들은 이게 훨씬 편하실 거고 로비킨을 빼고 베르캄프를 넣고 키퍼를 조금 줄이시면 됩니다. 뭐 베르캄프 넣고 라두 넣던지 급여가 아마 그렇게 딱 맞을 거야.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일단은 4-2-2-2로 보여드리고 궁금하신 거는 댓글 달아주시면 되고요. 양쪽 윙 같은 경우는 원래 인테르가 샤키리, 피구, 폴리타노, 산체스 이렇게 많이 돌려 쓰는데 지금 CC금카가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이거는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한 3, 4조는 했습니다. 근데 지금 2천억이더라고. 옛날 BOE 샤키리급이지. 여기서 중거리 더 받고 슈퍼 중거리는 황금맛이 찍힙니다. 골결도 빨간색으로 보완이 되고요. 속력도 준수하고 샤키리야 뭐 그리고 뭐 크로스 말할 것도 없고 황금 왼발이죠. 아르나우토비치 머리 보고 쭉 올려주고, 그리고 C 샤키리는 몸싸움 스태미나 여기가 되게 좋고 밸런스가 미친놈이야. 진짜 잘 안 뺏겨. 건장 고유인데 체감이 좋아. 키가 작으니까 뭐 그럴 수밖에 없긴 하겠지. 하여튼 이 친구 괜찮고, 바조 아니면 페리시치 요거 금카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바조는 LN 시즌이고 페리시치는 이거 둘 다 급여가 어차피 똑같거든. 그래서 풀케미 기준으로 좀 보여드리자면 양발 value의 차이는 있긴 합니다. 근데 내가 그런 거 뭐 많이 신경 안 쓴다면 그냥 스탯 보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슈퍼 차이가 조금 많이 나. 그래서 중거리 때리면 빠조는 뭔가 코스는 좋은데 야각에 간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중거리는 또 인테르 그걸 받으면 보완이 되잖아. 그래서 빨간 맛도 찍히고 페리시치도 이 가격이면 솔직히 아직도 현역으로 써도 된다. 페리시치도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크로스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 있는데 빠조는 약간 드리블적인 부분 요런 게 되게 괜찮지. 드리블, 볼컷, 막 3, 7, 민벨 개인 돌파 능력만 본다면 빠조가 조금 더 괜찮긴 해요. 근데 페리시치는 이제 크로스라든지 슈퍼 그리고 수비를 어느 정도 해주는 윙어라서 요런 거 좋아하신다면 페리시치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특성 차이는 하나 더 나긴 해요. 그래도 여기는 양발이라는 거. 그래서 픽률만 봤을 때는 빠조보다 페리시치가 조금 더 많아서 저는 페리시치를 기용을 했고요. 볼란테 라인 역시나 마테우스 이거 좋은 거는 당연하지. 근데 브로조비치가 요즘 그루 시즌이 정말 많이 뜨고 있긴 한데 사실 그루 이전에 UT 이거 되게 많이 썼단 말이야. 마테우스는 지금 급여도 남고 해가지고 이거는 은카로 쓰면 좋습니다. 마테우스는 이건 진짜 좋고 케미 받으면 요 정도로 갈 텐데 마테우스가 좋은 거지 브로조비치가 그렇게 딸리는 건 아니고, 마테우스가 공격적인 능력을 선점을 해준다면 브로조비치는 이 패스 한방들과 수비를 옆에서 어느 정도 보좌를 해준다. 그리고 급여 25 요것도 되게 맛있고요. 오버롤도 짱짱하고 가격도 마테비 일단은 되게 많이 내려왔어. 브로조비치는 뭐 한 반값 정도 하고 있고, 특성도 패스 마스터 이런 거 조금 달아줄 수 있고. 그래서 이 볼란치 라인도 풀케 기준으로 본다면 아우 짱짱합니다. 얘가 센 거지 결코 밀리는 게 아니야. 그리고 <laughs> UT 브로조비치는 수비, 몸싸움, 스태미너 요쪽이 진짜 맛있지. 대인 수비 테크, 커브도 어느 정도 나오고 볼 컨트롤도 좋고 이런 부분. 그래서 이 볼란치 라인이 되게 빡빡하다. 오버롤이 137입니다 무려. 그 다음에 센백 라인은 이제 코르도바 블랑인데 친구들도 진짜 많이 떨어졌다. 코르도바는 제가 인테르의 차둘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렸죠. 오버롤만 봐도 얘가 110이야, 110. 이거는 인테르에서 누려야 되는 특권 같은 선수입니다. 풀 캠 기준 받으면 137까지 나오고요. 일단은 속가가 되게 맛있고, 코르도바는 이제 73에 70, 아 센백치고 너무 작을 수 있는데 하지만 그거를 상쇄하는 5천억의 말도 안 되는 수비 스탯을 가지고 있고, 점프가 143입니다. 블랑보다 11이 높아. 그래서 점프력으로 공중볼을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있고요. 그렇다고 AI가 막 딸리는 건 아닌데 블랑을 쓰다 보면 솔직히 좀 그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어. 왜냐면 블랑이 AI가 기가 막히거든. 물론 조금 느리긴 해요. 가속력이 느리긴 한데 직분 찍으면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니고, 얘가 수비가 <laughs> 엄청 좋은 거지. 이것도 어디 가서 꿀리진 않는 스탯이야. 이것도 좋은 스탯이야. 그리고 이렇게 조합을 간 이유는 코르도바 키가 많이 작기 때문에 키 큰 센백으로 뭐 루시우라든지 그런 픽도 있겠지만 금카 value로 봤을 때는 지금 홈그 블랑이 많이 떨어졌거든. 얘는 1조 중반대부터 떨어졌고, 이게 많이 <laughs> 떨어지긴 했다 진짜. 3.3조부터 불과 한 달 사이에 5,800억까지 왔어. 이거 써야겠지? 나 풀백 라인은 호카랑 이제 사네티 라인으로 가졌고요. 까를로스를 한 CC선까지는 써도 되거든? 근데 그러면 키퍼에서 한 자리를 줄여야 돼. 어차피 올려봤자 사네티를 뭐 그거 해도 마땅한 게 없어서 키퍼를 낮춰야 되는데 롬바르디아가 키퍼 21짜리가 없어. 그래서 일단은 램 시즌 요 정도로 가졌고요. 근데 사실 저거만 해도 말 안 되는 카드긴 해. 보여드리자면 3,500억인데 저는 이거 브라질에서 볼란치로도 써봤습니다. 속가에 일단 왼발 슛은 그냥 안 된다고 생각을 해도 크로스, 뭐 커브, 수비 스탯까지 얘는 진짜 단단하거든. 그리고 주발 선호가 있어서 아웃사이드로 차는 장면이 많을 거야. 그때 커브가 높은 게 진짜 좋거든. 권장골 땅땅합니다. 그냥 몸싸움이 128이 아니야. 그리고 오른쪽에 이제 사네티 같은 경우는 DC 시즌 이런 거 쓰면 당연히 좋겠지만 우리가 돈이 안 되니까 CC 이것도 3,600억인데 뭐 인테르에서만 쓸 수 있는 거의 특권 같은 선수입니다. 속도도 좋고 크로스도 좋고 체감적인 부분도 괜찮고 짝발도 사고 무엇보다 이 스태미너 활동량이 미친 선수다. 여기에 끝으로 오나나까지 그루스 시즌 금카 요거 괜찮카드. 반속이 139야. 스위퍼 키퍼에 저크 있어서 뭐 1대1 침착한 수비 그것까지 달아준다면 오버롤 136이거든. 총 오버롤 135에다가 짝발 3자원 하나도 없이 골결 중거리 맛있는 부분 쏙쏙 빼가는 인테르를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괜찮죠? 진짜 너무 매력적인 것 같아. 진짜 아르나우토비치, 마텝도 그렇고 코르도바, 블랑 이 라인들이 너무 떡락을 했는데 이거 지금 안 누리면 호구입니다. 그리고 4.31 버전으로도 살짝 보여드리자면 여기에다가 베르캄프 쓰시면 됩니다. 원더보이 시즌 6화 정도가 5천억인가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 6천억. 요거는 여기서 스탯을 보여드릴게요. 중거리 이것도 황금만 나온다. 헤더도 어느 정도 괜찮고 체감적인 부분도 좋은데 양발에 예감 달렸고 급여사 여기서 라두로 슉 가주면 되겠죠. 라두가 급여가 18이니까 금카 가격은 거의 비슷해. 사투삼에 쓰실 분들은 이렇게 가도 9금입니다. 8금 해치지도 않고 그냥 요대로 쓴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 팀도 맛있다. 그리고 여기 뭐 산체스 넣으셔도 되는데 그로스 이제 은카를 넣게 되면 뭐 8금은 안 해치지만 어느 정도 낮추긴 해야 된단 말이야. 풀백이라든지. 여기는 쓰려면 뭐 주공 한 다시 이런 거 써야 되는데 그게 한 5, 6천억을 해. 그래서 효율이 그렇게 크지가 않거든. 웬만하면 라두가 제일 좋아, 인테르에서는. 가성비 이런 거 다 따지면. 그렇기 때문에 페리시치도 무난하게 그냥 이렇게 쓰면 솔직히 한 챌린저 1부? 슈첼까지는 금방금방 뚫는다고 봅니다. 팀은 진짜 20, 30조급이라고 보긴 하거든. 아 진짜 괜찮으니까요. 저자본에서는 이 스쿼드 한번 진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써보시고 후기도 맛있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양한 좋은 꿀 정보 영상은 양튜브에서. 고맙습니다.